여러분, 메두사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뱀으로 된 머리카락, 그리고 마주치는 모든 걸 돌로 만들어버리는 그 무서운 시선일 텐데요. 맞습니다. 메두사는 신화 속 가장 유명한 괴물 중 하나죠. 그런데 말이죠. 그녀의 이야기가 우리가 아는 게 전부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사실은 훨씬 더 깊고 복잡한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고대 사람들은요, 메두사의 시선을 마주하는 걸 죽은 땅이 되는 것에 비유했다고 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생명도 움직임도 모든 게 사라져버리는 절대적인 공포. 이야말로 고르곤 메두사가 가진 정말 소름 끼치는 힘의 본질이었던 거죠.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이 끔찍한 괴물이 그냥 무섭기만 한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그 뒤 이야기, 그 이면에 뭔가 다른 게 숨어 있었을까요? 오늘 저와 함께 신화의 겹을 한꺼풀씩 벗겨내 보시죠.
네, 메두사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바로 이겁니다. 꿈틀거리는 뱀머리카락, 그리고 마주치는 순간 온몸을 얼어붙게 만드는 그 공포스러운 얼굴.
여기서 먼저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메두사가 우리가 아는 그 괴물의 이름이 맞긴 한데요. 사실은 고르곤이라고 불리는 무시무시한 괴물 세 자매 중 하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종족 이름 같은 거죠.
근데 이런 메두사의 공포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워지는데요. 바로 그녀의 혈통입니다. 와, 메두사의 가계도를 들여다보면요. 이건 뭐 신화 속 악몽들을 한자리에 모아놓은 전시장 같아요.
자, 그녀의 어머니 이름이 에키드나인데요. 이 존재가 아주 기묘합니다. 상반신은 눈부시게 아름다운 님프인데 하반신은 끔찍한 뱀의 모습을 하고 있었어요. 정말 모순적이죠?
어머니만 이런 게 아니에요. 그녀의 형제 자매들을 한번 보세요. 와, 이쯤 되면 공포는 그냥 집안 내력인 거죠. 불을 뿜는 키메라, 머리가 여섯 달린 스킬라, 그리고 지옥의 문을 지키는 케르베로스까지. 전부 그리스 신화에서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게 만드는 최악의 괴물들이 바로 메두사의 가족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파괴적인 괴물의 이야기에 정말 놀라운 반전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그녀가 바다의 신 포세이돈과의 사이에서 바로 그 유명한 날개 달린 말 페가수스를 낳았다는 사실이에요. 파괴의 상징이 동시에 장엄한 생명을 탄생시킨 창조의 어머니이기도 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무시무시한 혈통을 물려받은 메두사. 그럼 이제 그녀의 가장 상징적인 능력으로 넘어가 보죠. 모든 걸 돌로 만들어버리는 그 시선.
대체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 힘을 그냥 사람을 돌로 만드는 능력, 이렇게만 보면 좀 곤란해요. 그 이면의 상징이 훨씬 중요하거든요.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 능력은 모든 걸 집어삼키고 소유하려는 이른바 탐욕스러운 어머니에 대한 원초적인 공포를 나타냅니다. 그 앞에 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이 얼어붙어 버리는 그런 마비되는 공포 말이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요. 이 얼어붙게 만드는 힘은 현대 정신분석학에서는 정신분열증이 주는 그 극심한 구속감이나 무력감에 비유되기도 해요. 마치 내면의 모든 것이 멈춰버리는 듯한 그런 끔찍한 공포를 상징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의문이 생기죠. 메두사가 이렇게나 강력한, 그야말로 공포의 화신인데 대체 누가 어떻게 그녀를 이길 수 있었을까요?
여기에 영웅 페르세우스가 등장합니다. 근데 페르세우스는요, 이 공포에 무작정 덤벼들지 않았어요. 힘이 아니라 지혜를 썼죠. 반짝이는 방패를 거울처럼 사용해서 메두사의 시선을 정면으로 마주하는 걸 피했고요. 신들이 준 칼로 그녀의 목을 베는데 성공합니다. 정면 대결이 아닌 간접적인 방식으로 승리한 거예요.
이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페르세우스의 승리는 그냥 영웅이 괴물을 물리쳤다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 인간의 의식적인 사고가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원초적인 공포를 마주하고 그것과 분리되어 극복해내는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흥미로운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메두사라는 이 상징은 대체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메두사라는 상징을 깊이 파고들면요, 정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해요. 끔찍한 어머니라는 원형이 되기도 하고, 자정의 태양처럼 어둠 속의 빛을 상징하기도 하죠. 또 풍요를 주는 여신의 이면에 숨겨진 위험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악몽 그 자체를 구현한 존재로도 여겨집니다. 단순한 악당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사실 중 하나가 뭔지 아세요? 이 어둠과 공포의 상징인 메두사의 얼굴이 옛날 동전에서는 태양의 상징 한가운데에 떡하니 새겨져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바로 그녀가 빛과 어둠, 이 거대한 우주적인 힘, 양쪽 모두와 깊이 연결되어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메두사라는 신화는 오늘을 사는 우리 안에 어떤 고대적인 두려움을 비추고 있는 걸까요? 괴물은 신화 속에 있지만 어쩌면 그녀가 상징하는 그 두려움은 시대를 넘어 여전히 우리 곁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